김신조입니다. 자, 솔라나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가장 뜨거운 소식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이일 미국 렉스셰어스와 오스프리가 손잡고 staking 솔라나 이티에프를 정식 출시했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티에프는 코인의 가격만 추종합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그렇죠. 그런데 이번 솔라나 이티에프는 staking reward를 이티에프 보유자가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즉, 이티에프를 보유하기만 해도 솔라나 staking 보상으로 발생하는 이자 수익을 배분받는 구조예요. 예를 들어 솔라나 staking 연평균 보상률이 오에서 육 퍼센트 수준인데 기관이 이 솔라나 staking 이티에프를 천만 달러어치 보유 시에 연 오 퍼센트라면 오십만 달러 상당의 staking 수익을 추가로 받게 됩니다. 이건 단순히 가격 차익뿐 아니라 지속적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자산으로서 역할을 한다는 의미예요. 그렇다면 왜 기관들은 staking 이티에프에 관심을 가지는 걸까요? 첫 번째는 합법적 매수 경로 확보입니다. 이티에프는 규제 프레임 안에서 거래되니까 기관이 규제 리스크 없이 대규모 자금을 집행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회계 처리, 세무 처리 간소화입니다. 기관들이 직접 staking을 하려면 지갑 관리, 수익 인증, 감사 등 복잡한 절차가 필요한데 이티에프로 보유하면 펀드 자산으로 편입되기 때문에 관리가 편해집니다. 세 번째는 추가 수익 창출 구조예요. 자, 가격 상승, staking 보상, 복리로 수익률을 누적 가능하겠죠. 네 번째는 담보 자산 활용 가능성인데 이티에프는 담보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파생상품, 레버리지 운용 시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이 이티에프 첫날 거래량만 삼천삼백만 달러, 순유입만 천이백만 달러가 찍혔어요. 이건 시장의 관심이 얼마나 뜨거운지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자금의 대부분이 패밀리 오피스, 중소형 헤지펀드, crypto 전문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소규모부터 중규모 기관들이 시장 유입 신호를 먼저 주고 이후 대형 기관들이 추종 매수로 들어오는 전형적인 패턴과 유사해요. 이티에프 유입 금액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티에프 발행사가 staking 수익 분배를 위해서 솔라나 물량을 실제 구매해 lock-up합니다. Lock-up된 물량은 유통량을 줄여 공급 압력을 낮추고 동시에 수요는 기관 자금으로 꾸준히 증가하겠죠. 이렇게 되면 시장의 매도세가 줄고 매수세가 늘어나며 가격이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게 됩니다. 특히 staking 보상이 매월 재투자되면 복리 효과로 기관 보유량과 유동성 lock-up이 동시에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번 이티에프 출시는 단순히 한 번의 호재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기관 자금 유입의 문을 실제로 열었다는 건데, 실제로 블룸버그 이티에프 분석가들도 이번 사건을 두고 솔라나의 spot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린다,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면 사실상 승인이라고 봐도 됩니다. 만약 spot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기관 자금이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넘어서 솔라나로 본격적으로 유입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가격 상승의 문제가 아니라 게임의 판 자체가 바뀌는 문제입니다.
자, 가격이 좋다고 이티에프가 좋다고 다가 아니겠죠. 실제 사용량이 뒷받침되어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최근 솔라나 네트워크 주간 활성 주소수가 이천삼백사십오만 개를 돌파했어요. 이건 비엔비를 넘어서는 수준이거든요. 또한 솔라나 네트워크의 티비엘, 즉 lock-up된 자산 총액도 육십억 달러에서 칠십팔억 달러로 올해 초 대비 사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왜 이렇게 늘어나고 있을까요? 디파이, 엔에프티, 게임, 디앱, 결제까지 솔라나 네트워크 안에서 돈이 실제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결국 네트워크 사용량이 늘어나면 솔라나의 내재 가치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움직임이 네트워크 사용량을 더욱 키워주고 그 기반 위에서 솔라나의 가격이 받쳐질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솔라나는 어떤 구간에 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 솔라나는 이십만 칠천 원 선에서 이십만 구천 원 사이 이 구간에서 횡보 중이에요. 먼저 시장이 흔들리더라도 이십만 원에서 이십만 오천 원 구간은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이 구간에서 반등에 성공해 상승 탄력이 붙는다면 이십이만 사천 원, 이십오만 이천 원, 이십팔만 원 구간까지 단계적으로 상승 구간이 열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이십팔만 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주면 삼십만 팔천 원, 삼십오만 원 이상까지 중장기 상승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게 현재 시장에서 보고 있는 주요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정리해드리면 이십만 원에서 이십만 오천 원 구간에서는 조정이 올 때마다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고 이십이만 사천 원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단기 상승 랠리가 가속될 수 있으니 이십오만 이천 원, 이십팔만 원 구간까지 홀딩 전략을 가져가고 이십팔만 원을 돌파해주면 그때부터는 삼십만 팔천 원, 삼십오만 원까지 목표가를 확장해 중기 상승 랠리 구간으로 전환해주시는 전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이티에프 이슈, 비트코인 흐름, 전체 시가총액 변화에 따라서 시장 변동성이 생길 수 있으니 지정가 분할 매수로 안전하게 접근을 하시면서 과열 구간이 오면 단기 수익으로 일부 실현을 하시고 추세가 유지되면 다시 재진입하는 전략으로 유연하게 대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이 구간은 단기 투자자도 중기 투자자도 모두에게 기회 구간이라는 거예요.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개인 투자자가 나중에 따라잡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기관 자금 유입, 시장 구조적 변화, 가격 상승, 이 사이클은 단순한 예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미 staking 이티에프라는 형태로 시작이 되었고 네트워크 사용량으로 검증 중인 단계예요. 지금은 개인 투자자들이 기관의 물량 진입 전에 초기 물량을 잡을 수 있는 시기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혼자 매매하시면서 언제 사야 하지? 언제 팔아야 하지? 이걸 매일같이 고민하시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손이 떨리고 가슴이 쿵 내려앉는 순간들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혼자 투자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외롭습니다. 상담할 사람도 없고 누구한테 물어보자니 괜히 쪽팔리고 주변에서 이거 좋다더라, 이거 망한다더라. 아무 말 대잔치 듣다 보면 마음이 더 복잡해지고 더 혼란스러워지죠. 저도 다 겪어본 일들이기에 그 마음 누구보다 공감합니다. 그래서 제가 작게나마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을 생각해봤어요. 자, 이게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트레이딩뷰 지표입니다. 이걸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업비트 리플 일봉 차트인데요. 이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떴죠. 매수 신호가 뜨고 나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다가 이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떴고 이후 하락하는 모습 보이시죠? 이 지표는 한 시간봉, 삼십 분봉, 십오 분봉, 오 분봉으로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단기로 보시는 분, 중기, 장기로 거래하시는 분 누구나 활용하실 수 있어요. 이 지표 하나면 지금 진입해도 될까? 지금 팔아도 될까? 이 판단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표를 혼자 매매하시는 여러분이 판단력을 기를 수 있도록 무료로 설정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도 적어두었습니다. 이 번호로 지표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투자는 결국 본인이 스스로 결정해야 하는 길이지만 혼자라고 해서 모든 걸 혼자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 기꺼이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